전국에 계신 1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달맨 마른 수건입니다. 뭐야, 왜 벌써 와요?
<laughs> 지금 아니에요?
<laughs> 아, 벌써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laughs> 낙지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낙지가 이게 이렇게 이거 맞아요?
성원이다.
아, 빨리 나와. 짠.
저희 리얼 버라이어티 아니었나요?
그죠?
버라이어티 아니에요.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다 제가 메인이잖아요.
리뷰인데?
지금 가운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 조용히 해주시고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면은 옆에서 첨언을 해주시면 돼요.
저만
그래.
참어, 이거 양주예요? 양주 아니라 이거 핏인데?
첨언을
<laughs> 쿠팡을.
네.
<laughs> 쿠팡 로켓 배송은 한글날에도 옵니다.
그러니까 대박. 오늘이 10월 9일이잖아요.
맞아, 오늘 공휴일인데. 네.
쿠팡 로켓 배송은 어제 자정에 시켰는데 오늘 왔다.
그럼요.
오늘 정오에.
정오 아니고 1시쯤 온 거 아니에요?
아, 그냥 그게 그렇다고요. 이 광고 같으니까. <laughs> 왜 그러세요?
죽였어요.
이쪽으로 돌려놓고.
어딜 봐도 광고인데요? 이렇게 하죠.
쿠팡 돈 안 줬잖아요.
그러네, 여기가 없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아니, 이거는 이런 쿠팡이 나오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한달맨 새로운 시즌 시작합니다. 그래, 그 정도로만 드디어 저희가 고대하고 고대하던 정덕씨가 하고 싶어 하셨던
님 되잖아요. 저 되고.
연대는 어때요?
그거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고대하고 고대하던 워치들입니다.
고대까지는 아닌데?
워치들.
Watches, watches.
열화 같은 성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제목 보고 오셔서 알겠지만 여기 뭐 미밴드 5, 갤럭시 핏2
피추 피추.
마추픽추?
이거는 <laughs> 스마트 밴드가 아니냐, 스마트 워치가 아니지 않냐 하실까봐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워치 준비했습니다. 워치.
삐용 치킨.
짜란. 로켓 배송 워치 3.
아, 여기 안 보이게 해야 돼요. 갤럭시 와치 3인가요?
네.
와우. 네.
마른수건님, 마른수건님, 저도 한번 준비해봤어요.
좋아요. 가져와 보도록 하세요.
<laughs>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하하하. 한번 가져와 보세요.
<laughs> 네.
이거는 이쪽으로 돌리면 안 돼요.
잠깐만.
<laughs> 이거는 뭔가요?
<laughs> 이거는 애플워치 6예요, 여러분.
와, 메인보다 비싼 가격.
선생님, 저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요. 또 들어가요? 어디다가 가지고 가길래? 넌 뭔데요?
비싸다고 슬퍼하셔서 좀 더 싼 거 준비했습니다.
뭐냐고, 그니까.
애플워치 세입니다. 세.
아, 쎄.
세!
세!
쎄.
애플워치 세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는 뭐야, 갤럭시 워치 3, 애플 워치 6, 애플워치 SE.
네.
이번 시즌은 워치들,
스마트워치
스마트워치들입니다.
들.
저희가 이 워치들이 얼마나 유용한지 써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고 진짜 유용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개를 또 비교하면서 쓸 수 있으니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또 한달맨 보고 딱 한 달 뒤에 구입하면 딱 도움이 되겠죠? 뭔지 뭘 나한테 맞는 워치가 뭔지도 딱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 이번에 하나만 한 달 할 거 아니라 세 개 다 한 달 할 거예요. 세 개 다 동시 진행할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구성한 건 처음이죠. 처음이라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해보고 뭐 별로면은 뭐 별로인에 자르고 <laughs> 시청자 투표로 해서 자르고 한 명씩 할 수도 있고요.
다시 따로 하죠. 네, 제가 그래서 P2랑 워치3 같이 써볼 거고요. 그리고 미밴드는 P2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뭐 싸기도 하고 한번 비교해 보려고 미밴드도 같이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워치들은 다 내려두시고 새로 나온 P2랑 그리고 P2의 친구 미밴드 5.
이밴드 친구예요? 경쟁작 아닌가요?
경쟁자는 곧 친구죠.
오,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저희가 근데 사실 상자에 아무것도 안 써있어서, 근데 이게 미밴드일 것 같긴 하죠. 이게 미밴드일 것 같고 이게 P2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근데 갤럭시 P2가
49,500원.
그래, 그러고 그리고 미밴드 5가
좋다.
38,070원.
와, 개 좋다.
우리 인턴 잘하죠? <laughs> 이렇게 10,000원 차이가 나는데 쿠팡에서부터 이렇게 벌써.
네.
홀대를 하네요.
아니, 삼성 제품 시키면 이렇게 오더라고요.
아, 이게 삼성이 근데 이거 깠는데 갑자기 미밴드 나오면 어떡해요?
그러면 개꿀점 몰카.
그러면은 재용이 형이 화나는 거죠. 삼성을 이렇게 보내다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언박싱인데 이거는 뭐예요? 비닐?
언비닐.
언집.
언비닐?
언비닐.
아,
네. 상자를 빠르게 까는 법.
성자와 싸이는 이거 여기 누르면 되잖아요.
잘하네요.
알죠?
이거
저 먼저 깠어요.
뭐야?
저 봐봐요.
어? 뭐야?
나 근데 이거 나 겉에만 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나
오! 오! 오!
잠시만요.
<laughs>
<laughs> 잠깐만.
뭐야? 근데 이거 왜 이게 샤오미네? 야, 근데 이거 왜 뽁뽁이가 없어요? 뽁뽁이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상자를 준다고? <laughs> 이러면 안에 넣어놔봐요. 그럼 이거 올 때 그냥 이렇게 하면 계속 충격 받는 거 아니야?
재용이 형. 형!
봉다리에 오네?
형 관리해야 돼. 이거 봐.
맞아.
나 이거 5자가 보이길래 이게 뭔가 했어.
나는 여기 이 빨간 색깔 보고 오 뭐야 했어요. 아, 이거 깔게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미밴드를 하게 됐네.
네. 여기도 실링 테이프 아, 돼 있구나.
슉. 아, 너 이런 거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주세요, 나이프.
나이프.
인턴 나이프. 근데 우리 언박싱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그렇게 단순하게 까는 게 아닌데? 여기도 붙어있어.
어떻게 잘 해봐요.
세 개 다 까야 되나봐.
그냥 까겠습니다. 뭐 저희 원래 언박싱이 저희 주제 그런 게 아니니까. 왜 켜져 있어?
<laughs> 이거 왜 켜져 있어? 미밴드 왜 켜져 있어?
아, 빼자마자 켜져 있어요?
응.
아니 이거 여기서 까는 거구나.
아, 빨리 좀 까세요.
피터다니까요?
정덕씨, 여기를 이렇게 칼로 이렇게 그으면은 상자라는 게 열리는 거예요.
여기 네. 맞다.
알았죠?
네, 선장님.
그리고 이거 한번 손으로 잡아당겨봐요. 요거 이거.
아, 이거요?
그치, 이렇게 나오지?
네.
이거 <laughs> 바로 떨어뜨리면 어떡해요?
뭐야? <laughs> 아, 근데 왜 이게 더 고급스럽게 돼 있냐 안에? 이거 왜 안 돼 있어? 아니 켜져 있진 않는데.
얘는? 얘는 왜 켜져 있어? 하여튼 본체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그 다음 또 뭐 있어? 얘는 뭐야? 아, 이거 그거다. 케이블. 뭐 오리 소리가 나는데?
그니까요. 여기 이거 있다.
케이블. 케이블. 이건 뭐야?
충전기 아니에요?
이건 뭐야? 하나 더. 아, 이거 설명서.
설명서.
이건 뭐야?
뭐 인증받았다는 스티커 아니에요?
이게 뭐야?
한국
스티커. 있다. 한국말 있다. 샤오미 밴드.
한국어 P2 풀기
잘 나와 있는데? 한국말?
IPX6 등급이네. 방수. 그거 몇 등급이에요?
6등급이죠.
아니 이거요. 최사원!
네.
진짜 6등급처럼 행동할 거야?
재성이 우리 중에 공부 제일 잘해요.
알죠?
네, 언박싱 한번 해봤는데 역시 언박싱은 할 게 없었습니다. 똑같아요, 구성품이.
네. 별거 아니니까.
설명서, 충전 케이블, 본체. 근데 이거 되게 박스가 되게
허접했어요. 아니 나올 때 이렇게 떨어지는 게 어딨어. 내가 빼지도 않았는데.
그니까 P2는 뭔가 상자가 좀 아쉽고 <laughs> 그리고 미밴드는 켜져 있어.
<laughs> 네. 그리고 오는 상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보여주실래요? 깨진 거?
자, 열어볼게요.
뽁뽁이 처리가 안 돼 있어.
미밴드는 이거 언제부터 켜져 있던 거야, 얘? 이게 켜져 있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켜져 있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드네. 보면은 얘는 그냥 근데 얘 되게 귀엽게 생겼다. 한국어 있네, 한국어.
초점 알아서 잡아야 해? 안 잡히는데 초점이?
아니 이게 아니 이거 거리 잘 잡으면 돼.
너무 가까이 가면 바로 가죠. 근데 미밴드 밴드는 반짝이가 섞여 있어요.
안 할래. 얘는 어떤데요?
얘는 비교적 훨씬 덜해요. 얘는 그냥 매트한 느낌. 얘는 훨씬 더 반짝반짝거리죠, 뭔가.
근데 뭐 둘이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
그니까 네모나고 동그랗고 그냥 그 정도 차이인데? 가격 차이도 실제로 많이 안 나. 그럼 이거 뒤에 열어보세요. 얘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얘는 시계같이 하는 거네.
네.
그리고 얘는 아, 이렇게. 근데 이게 더 편한 거 같은데?
얘가 왜 더 잘해? 얘가 더 잘해놓은 거 같지 왜?
이거 밑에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여기 끝에 여기 벌어지는 거 조금 아쉬운데요? 이런 거 좀 여긴 자연스럽게 해놨잖아요. 이렇게 파이게. 아니 이렇게 해서 찍혀요?
초점이 안 잡혀.
아니 너무 가까이 오신다니까요.
오케이.
아, 그 정도에서 찍으세요.
여기서 찍을게요.
<laughs> 네네. 아, 여기도 마감이 여기 뒤에 벌리면은 요렇게 이게는 이렇게 이 밴드 본체? 본체가 안 드러나잖아요, 속이가. 얘는 드러나요, 이렇게. 속이 이렇게. 요 안에 막 물 들어갈 것 같아, 뭐 들어갈 것 같아, 먼지도 그렇고.
떼끼기 좋네.
이런 게 좀, 네, 이런 게 좀 아쉬운데요? 이거 P2죠? 얘가 5고.
네.
이게 5세대쯤 거치니까 얘가 더 잘한 건가? 생각보다 샤오미 게 좋은데요? 그냥 보기에는?
그러니까 샤오미 게 좀 보기가 좋네.
네, 삼성 게 조금 더 떨어지고 뭔가.
재웅이 형 미안해.
좀 차볼까? 안 켜지니까. <laughs> 안 켜지니까 바로 컴백된 느낌인데요? <laughs> 좀 멋있게 켜졌어야 되는데?
따란.
어떻게 켜는 거요?
하여튼 그냥 뭐야, 언박싱은 이 정도입니다. 뭐 근데 마감이 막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그냥 좀 세세한 부분에서 뭐 아까
네. 샤오미가 생각보다 잘했다.
그러니까 샤오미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근데 뭐 그냥 전체적으로 볼 땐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비슷한 급의 그건 것 같아요. 뭐가 더 이렇게.
근데 얘가 10,000원 더 비싸잖아요.
네.
생긴 건 똑같고, 그리고 얘는 박스가 아쉽고, 얘는 켜져 있어서 아쉽다. 그리고 구성품은 똑같다.
네.
그리고 얘가 10,000원 더 비싸다.
네.
P2가 10,000원 더 비싸다.
화면 나오는 액정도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사이즈가, 그쵸?
아, 그러네. 아니 그냥 아니 두 개가 똑같아.
안에 액정 사이즈도.
그냥 네모 동그라미 차이인데
네모 동그라미 차이네. 저 네모가 더 좋아요. 저 스폰지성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여기 좀 보여주세요. <laughs> 형 말고.
<laughs> 잘 나와요?
<laughs> 그거 보여달라.
근데 이거 내가 이게 화면이 안 나와가지고 카메라에 딱 잡힐까 모르겠다.
네모랑 동그라미
근데 이걸로 보면 똑같은데?
내부 액정이 딱 이렇게 내부 액정이 똑같은 거 사이즈가. 음.
이렇게 내려놓고 있으면은 나중에 뭐가 미밴드인지도 모르겠어.
아, 근데 진짜 척 보면은 모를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비슷해가지고.
딱 봤을 때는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컨텐츠를 해봤는데 이렇게 끝내면 좀 아쉽죠? 그리고 우리 그거 뭐야, 워치들이잖아요 이번에.
많이 아쉽죠. 네.
그러니까 워치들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워치 3개, 신제품 워치 3개를 한 방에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아니 진짜 예쁘다.
아, 칼이 필요 없는. 와.
와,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라요 원래.
잠깐만, 나 켜버렸어. 어떡해. 이 감성.
애플워치 SE. Yes, 오늘 첫 번째 날. 예, 최성원 갑니다. 루비. Yeah, let's go.
정말 스마트워치가 필요한가? 어떤 분들이 애플워치 6를 가야 되는지, 어떤 분들이 SE를 가야 되는지 이런 것도 좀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미 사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더 잘 활용할 수 있는지, 몰랐던 기능은 없는지, 몰랐던 조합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